25년 2월 가성비 그래픽카드 Top10. 12 지포스 GTX 1660 슈퍼. 아수스 TUF 33만 5,500원. EM텍 지포스 29만 1,000원. 9위 라데온 RX 6500 XT. 아수스 TUF 25만원. 애즈락 팬텀 27만 3,750원. 8위 라데온 RX 6650 XT. 애즈락 라데온 37만 4,400원. XFX 라데온 41만 1,590원. 7위 라데온 RX 6750 XT. XFX 라데온 70만 6,650원. 아수스 ROG 92만 9,820원. 6위 지포스 RTX 3050 8GB. MSI 지포스 32만 3,620원. 아수스 ROG 49만원. 5위 인텔 아크 A750 코잇 가격 35만 5,060원. 4위 지포스 RTX 3056GB. MSI 지포스 27만 6,430원. GIGABYTE 지포스 28만 1,450원. 3위 지포스 RTX 4060. MSI 지포스 45만 6,290원. 아수스 DUAL 지포스 47만 8,960원. 2위 라데온 RX 7600. 아수스 DUAL 라데온 42만 3,750원. 기가바이트 라데온 38만 8,940원. 1위 라데온 RX 6600. 애즈락 라데온 28만 5,700원. 아수스 DUAL 36만 4,000원.